저희 집에 이렇게 물이 병물이 많으니까 누가 와서 물장사 하느냐고 그래서 저 물장사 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씨비에스 약국에서 씨비에스 약국이 어, 거기서 이제 저 같은 사람 노인들 그 유치하기 위해서 약 자기네 약국으로 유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쿠폰을 발행하거든요. 그럼 쿠폰 가지고 뭐 살 게 없어요. 뭐 약은 다 insurance에서 다 주고 뭐 백 퍼센트 다 주거든요. 그러니까 뭐 약은 살 것도 없고 뭐 다른 거 사야 되는데 뭐 살 게 마땅치가 않아서 바셀린하고 요거 뭡니까요? 물, 물, 물 이걸 샀어요. 그래서 저렇게 많은 거예요. 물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냐면 이거 이렇게 뭐 사불 뭐 사면은 뭐 사불 깎아준다. 또 여기는 extra buck 해가지고 뭐 two dollar reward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다 free 쿠폰이거든요. 이걸로 사서 그냥 공짜로 갖다 놓은 거지 제가 물장사 하는 거 아닙니다.